자유한국당을 해산하라? 고스톱 칠 때 초 그거 쌍표로 할지 안 할지 <laughs> 합의하고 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권력 구도를 기울어진 운동장으로 만들어버리는.
요즘 극장가에서 최고의 흥행을 달리고 있는 영화가 있죠. 그 어벤져스 엔드게임. 저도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근데 또 하나의 흥행 기록을 경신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입니다. 자유한국당과 더불어민주당 두 정당의 정당 해산을 놓고 국민들 200만이 넘는 국민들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패스트트랙 지정을 둘러싸고 여야 4당과 자유한국당이 보여준 대치 국면에 많은 국민들이 실망한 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꽉 막힌 국회가 풀릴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패스트트랙이 결국 지정이 되면서 한국당이 삭발투쟁부터 전국 순회 장애 집회까지 나서고 있는 상황인데요. 추경과 패스트트랙 논의를 위해 돌아오라는 여야 4당의 외침도 공허하죠. 도대체 언제쯤 그리고 어떻게 해야 국회가 정상화될지 오늘 장제원 자유한국당 의원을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지금 청와대 게시판이 민심인가요?
네.
이게 정상적, 아니 정치 싸움이라기보다는 이게 정상적인 건가요?
좀 정치 싸움이죠.
예를 들어서 청와대 주인이 누굽니까? 문재인 대통령이잖아요. 문재인 대통령 정적 자유한국당을 해산하라? 자유한국당이 지난주에 34%의 지지율을 받았습니다. 34%의 국민이 지지하는 정당을 해산하라고요? 그래서 이것이 나는 오히려 언론에서 이거는 잘못된 청원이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지, 이거를 가지고 민심을 받더니 양진영의 대결이니 그럼 자유한국당 지지층에서 청와대에 올라가서 민주당 해산하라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극단적으로 지금 이 국론을 분열시키고 있는 것이고, 이것을 주요 뉴스로 다룬다는 자체가 저는 민심을 왜곡하는 것이고 또 우리 정치를 굉장히 좀 참담하게 몰고 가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뉴스핌의 정치부장이신 이준혁 정치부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꼬다는 보리자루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아닙니다. 제가 그런 역할을 오늘 하는 거고.
<laughs> 패스트트랙이 지정된 이후에 지금 여야 정치권이 극한 대립을 하고 있죠. 한국당도 전국으로 장외투쟁을 하고 계시고 또 삭발도 하신 분들도 많고, 국민들이 보기에는 사실 정치권이 지금 5월인데 5, 6월인데 꽁꽁 얼어붙었어요. 정치권이 사실상 제 기능을 갖다가 할 수 없는 단계까지 와 있는데, 이번 패스트트랙 지정권을 놓고서 한국당 과연 얻은 것은 뭐고 잃은 것은 뭔지 한번 평가를 좀 해주시겠어요?
얻은 것 잃은 것을 복귀하고 산수할 만큼 계산을 한 만큼 저희들이 지금 한가하거나 사치스럽지 못합니다.
예. 예. 예.
그런 자체가 사치스럽습니다.
예.
이 공수처법이라든지 선거제도가 얼마나 악법인지를 우리 국민들께 다 소개하지 못했기 때문에 국민들이 양비론으로 가지 않느냐.
예.
어쨌든 국민들은 미디어에서 드러나는 것은 이런 강한 충돌, 이런 저항과 또 이렇게 물리적 충돌만 지금 미디어에서 보고 계시기 때문에 실제로 이 법이 얼마나 악법인지에 대한 독소조항이 얼마나 많은 것에 대한 설명을 잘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양비론으로 흐른 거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이 제도는 정당 간의 선거공학적 연대가 가능하게 돼 있습니다. 지역구에서는 예를 들어서 민주당을 지지하고 비례대표에서는 정의당을 지지하게 되면 이 민주당과 정의당의 연대가 항상 150석 이상을 차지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선거제도로 자유한국당이 참여를 하라는 것은 그야말로 자유한국당은 백기투항해라. 항상 국회에서는 소수정당으로 있어라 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 밥그릇이 아니고요. 대한민국 정치판을 완전히 기울어진 운동장으로 만들어버리는 거거든요. 대통령도 제왕적 대통령을 갖고 있는데 이 연동형 비례대표를 통해서는 필연적으로 다당제가 형성될 수밖에 없어요. 군소정당이 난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국회는 지리멸렬 해가지고 엄청난 이해관계 속에서 투쟁이 되고 있는데 대통령은 아주 독선적인 권력을 전향할 수 있는 고속도로를 닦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그토록 지구시하면 권력구조 문제와 같이 개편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공수처 문제는 더 악법입니다.
예.
이들이 말하는 검경 수사권 조정과 검경개혁의 핵심이 뭡니까? 비대한 검찰의 권력을 견제하기 위해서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자는 게 핵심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기소권에는, 공수처에는요, 수사권과 기소권을 동시에 갖고 있는 겁니다.
함께 있죠. 예.
자신들이 얘기하는 이 검경 수사권 조정과 검경개혁의 핵심을 정면으로 역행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공수처는 결국은 검찰, 판사, 경찰, 고위경찰들 이분들을 수사하고 기소까지 할 수 있는 이 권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공수처의 눈치를 보고 검찰, 판사, 경찰이 어떻게 제대로 된 수사를 할 수 있습니까? 이들이 수사를 하려고 하면 예를 들어 고위공직자의 수사를 하려고 그러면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공수처에서. 자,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검찰의 수사 권한은 대통령령으로 정할 수 있어요. 검찰이 수사를 할 수 있는 범죄 유형은 대통령령으로 정합니다. 국무회의에서 이거는 수사해, 수사를 하지 마라. 이런 조항이 있거든요. 이런 공수처법이 과연 왜 만들까요?
선진국, 미국, 영국, 프랑스는 공수처가 없어서 고위공직자 비리가 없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공수처를 채택하고 있는 나라가 없습니다. 선진국 중에.
예.
대한민국의 권력 구도를 기울어진 운동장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래서 의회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되지 않고 견제와 균형을 완전히 상실하게끔 만들어서 이런 이념적 이 세력들 연합이 이 국가를 완전히 독주할 수 있는 토대를, 펀더멘탈을 만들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유민주주의라는 복거고 의회민주주의를 말살을 얘기해 되는 겁니다.
그럼 3일 동안 지금 국회에서 회의장 점거하시고 또 물론 그 마지막 통과시키는 날이 이제 3일 밤을 새셨잖아요.
일주일입니다.
그때 마지막 날은 사실 어떻게 보면 회의장 앞이라든가 그렇게 강하게 저지를 하거나 막지 않으셨어요. 그렇게 오르시다면 왜 그때는 마지막까지 결사항전을 하지 않으셨나요?
자, 이 부장님.
예.
저희들은 일주일 동안 투쟁을 하면서 민주당 연대 세력이 결국은 자신들이 끝까지 원한다면 저희가 뚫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국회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회 방어원이라든지 국회 직원들이 일방적으로 민주당 연대의 편을 드는 상황에서 특위입니다. 이거는 특위이기 때문에 국회법상 어느 회의실에서 두들겨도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어차피 뚫릴 수밖에 없는 것이지만 그 예정된 우리가 저들의 시도가 허용될 수밖에 없지만 우리는 이 부당성에 대해서 필연적으로 저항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진 겁니다.
네. 보수 진영에서는 그런 얘기도 좀 나오지 않나요? 사실 한국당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굉장히 강한 어조로 이제 반대를 했었고 결사 저지를 했었는데 사실 뚫렸단 말이죠. 그리고 통과시킨 것들을 허용해 준 측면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계속 항전을 하다가 나름대로는 회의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더 이상 막지 않았죠.
어떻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물리적인 부분이 아니고 막는 개념 방어 자체를 안 하신 그런 측면도 있지 않나 하는 비판도 있거든요.
우리가 어떻게 막았어야 될까요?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지금 뭐 우리를 무차별로 검찰에 고발을 했지만 저희들이 선진화법을 위반한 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허위 고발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미디어를 통해서 물리적 충돌이 일어난 곳은 7층 의안과입니다. 국회 선진화법을 보게 되면 회의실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본회의장, 상임위회의장, 소위원회. 그 회의장을 폭력을 수반해서 저지하는 것을 선진화법에서 규제하고 있고 5년 이하의 징역과 1,000만 이상의 10만 이하의 벌금을 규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희들은 불법 사보임, 사실 국회법 48조에는 자신의 의사에 반해서는 사보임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른미래당은 사보임, 사보임 두 번의 사보임을 했죠. 또 의안과에는 팩스나 또 이메일로, 그러니까 전자방식으로 법안을 발의할 수 있는 규정 자체가 없습니다. 행정부나 사법부에는 있습니다. 전자로 발의할, 소를 취하고 국회법에는 없습니다.
전자발의에 대해서는 지금도 논란이 있죠. 예.
근데 이렇게 불법적으로 의사진행을 하려고 하는 것을 의안과 앞에서 막은 겁니다. 이건 선진화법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사개특위나 정개특위에서는 저희들이 전혀 물리적 충돌이 없었습니다.
선거제 개편 얘기 나올 때 반드시 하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지금 그 여권이라든가 민주당 의원들이 하시는 얘기가 뭐냐면 나경원 대표가 원래 합의한 사안 아니었냐. 그래 놓고서 지금 뒤늦게 너무 많이 바뀐 것들을 다시 논의하자 그러면 여야 사당이라든가 대의민주주의라는 게 다수결이고 대의란 측면이 큰 의견이 모아지면 그 의견을 나름대로 존중하고 우선순위에 놓고서 절차적으로 진행돼야 되는 것이 대의민주주의의 원칙 아니겠느냐 이런 논리거든요. 사실 그 부분에서 보면은 나경원 원내대표가 합의해놓고 뒤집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당도 할 말이 없는 것 아니냐 이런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 이제 민주당의 가장 우리를 공격하는 논리죠. 기가 막히게 그 논리를 아시네.
아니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예.
근데 그 합의문의 정신은 연동형 비례대표 논의를 위한 검토를 한다. 그리고 이거 1번이에요. 6번에는 이 논의와 함께 권력구조 문제를 같이 논의한다라고 돼 있습니다. 저도 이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왜 우리 국회가 이렇게 투쟁으로 서로 양당이 이렇게 맞붙어 싸울 수밖에 없느냐. 결국은 제왕적 대통령이 다 가지고 있으니까 예산 편성권, 법안 발의권, 감사원까지 지금 정부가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완벽한 권력을 이 대통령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해서 권력을 분점을 해야 우리 국회가 대통령 선거를 위한 선거판이에요. 여야가 협치를 해가지고 국민의 민생을 돌보는 기관이 아니라 대통령을 가지기 위한, 대통령을 탄생시키기 위한 이 싸움터 국회가 되는 거거든요. 이걸 객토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선거제도만 가지고 안 된다. 선거제도는 게임의 룰일 뿐이지만 정치 개혁으로 승화시키기 위해서는 권력을 같이 가야 된다. 이 얘기를 제가 절규를 했습니다. 민주당에 가서. 결국은 이 정권에서 대통령제, 제왕적 대통령을 놓을 수 없었기 때문에 화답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게 깨진 겁니다. 피상적으로 보면 우리가 무조건 발목 잡은 거 아니냐. 연동형 비례를 하기 위해서, 하지 않기 위해서 발목 잡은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겠지만 그 물밑에서 이루어진 대화. 제가 방송에 나와서 끊임없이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보도를 안 해요. 이지현 기자도 보도 안 했어요. 자, 이러한 실질적이고도 긴밀한 논의에 대해서는 왜 언론에서 얘기를 안 해주냐는 겁니다. 그래놓고 우리가 무조건 연동형 비례대표 안 하기 위해서 발목 잡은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권력구조 문제에 대한 화답이 없었기 때문에 저희들은 비례대표를 없애고 270석 국민들이 원하는 국회의원 숫자 줄이자라고 제안을 한 거죠.
네.
그게 전모입니다.